문자 인식 오류.
文字認識エラー。
지하철역 개찰구 앞 스크린도어 위 전광판엔 도착 열차의 행선지가 표시되어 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 직장인 남자는 여덟 시 삼십사 분 신주쿠행 열차를 타고 출근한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스크린도어 앞에 섰다. 전광판에 찍힌 행선지는 분명히 신주쿠행이었다. 그런데 눈을 가늘게 뜨고 보니 글자 배열이 조금 이상했다. 신쿠주행. 조금 이상했지만 눈의 착각이라 생각하고 열차에 올랐다. 그날 이후로 매일 아침 전광판 글자가 조금씩 이상해졌다. 신교주행, 신구주행, 신쿠쿠쿠쿠행. 다른 사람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듯 했고 그는 점점 혼란을 느끼기 시작했다. 어느 날은 도착 예정 열차 시간에 열차가 아예 들어오지 않았고 그는 플랫폼에 혼자 남아 있었다. 전광판에는 희미하게 번진 글씨가 이렇게 나타나 있었다.
너만 맞지?
그리고 뒤쪽 스크린도어 창문 너머로 형체 없는 무언가가 유리창에 이마를 붙인 채 그를 쳐다보고 있었다.